설탭에서 딱 맞는 스카이 선생님을 만난다면 성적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설탭 3년차 튜터로 활동 중인 고려대학교 차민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제 시공간적인 제약과 부담이 덜하다는 점이 있겠죠? 뭐 예를 들면 옷 챙겨 입고 화장하고 뭐 이런 시간이 없으니까 수업 준비랑 수업에 온전하게 집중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큰 장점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설탭 수업이 비대면 수업이지만 대면 수업처럼 학생들과 충분히 친밀해질 수 있고 깊은 교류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 깊어요. 실은 대면으로 제가 한두 번 마주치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제가 오랫동안 수업하는 설탭 학생들이랑 더 친밀한 것 같기도 해요. 수포자의 길로 접어들려고 막 하다가 이제 설탭을 시작했던 학생이 생각이 나요. 처음에는 기초가 부족해서 진도 나가는 것부터가 쉽지가 않았지만 차근차근 학생 진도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을 했어요. 그랬더니 이 학생이 성적이 계속 실시간으로 오르고 본인의 수학 인생상 최고 점수도 그때 설탭 수업을 하면서 찍었거든요. 그리고 학생이 나중에 말하는 걸로는 수학에 대한 공포감도 많이 해소가 되는 그 정도를 넘어서 이제는 수학이 재밌는 과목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저한테 얘기를 많이 해줬었어요. 나중에 목표하는 국어 선생님이 되면 저 같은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되게 많이 감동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저는 서울에 살았는데 학원 밀집 지역들과는 거리가 조금 있기도 했었고 가까운 학원에 간다 해도 어쨌든 집 밖으로 나가야 되니까 나간다는 것 자체의 부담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만약 설탭으로 수업을 들었으면은 좀 집에서 편하게 좀 공부에 집중할 수 있지 않았을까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검증되신 스카이 쌤들이랑 같이 공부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저는 설탭을 기꺼이 이용했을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제 같이 수업하는 선생님들의 경험일 것 같아요. 실은 스카이 선생님들을 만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선생님들의 멘토링이나 아니면 입시 썰도 적극적으로 들으면서 되게 다양한 공부 노하우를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나에게 설탭은 삶의 활력소이자 연속이다. 설탭 덕분에 끊임없이 다양한 학생들과 배움을 나누면서 즐겁게 수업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활력소고 제 삶이 수업으로 이어진다는 점에서 연속이라고 생각합니다. 스카이 선생님, 수업 퀄리티, 편하고 쉽지만 꼼꼼한 수업, 그리고 무엇이 되었든 상상하는 그 이상의 만족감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자부합니다. 어서 오세요. 설탭에서, 그리고 나아가서 더 넓은 세상에서 뵙겠습니다.
편지 써주셔가지고 저희가 전달드리고.
아이고, 안녕하세요 선생님. 저희가 설탭 수업을 시작한 지 벌써 1년하고도 반년이 지났네요. 저는 선생님이 항상 수업 시간 잘 지켜주시고 어려운 문제도 즉석에서 풀이를 잘 해주셔서 정말 좋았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항상 정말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열심히 가르쳐주세요. 열심히 배우겠습니다. 화이팅! 수업이라는 하나의 접점에서 멋있는 것들 많이 같이 끝까지 만들어 보고 그리고 더 넓은 세상까지 같이 나가봅시다. 학생도 화이팅입니다.
설레는
공부에 설탭!
시작! 설탭!